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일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요 영생이시라. 함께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저희는 때때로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필요한 건데 어, 내 필요를 하나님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 저 이러이러해서 오백만 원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저 이거 좀 채워주시면 안 돼요? 라고 기도를 해서 만약에 그 오백만 원을 내가 받게 된다면 와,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이 저절로 들겠죠. 하나님 역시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저절로 나오겠죠.
그럼 반대로 그렇게 우리가 내 필요를 채워달라고 간구했는데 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하지만 주시지 않아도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 기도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그 성경의 여러 구절들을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분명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어주신다고 했는데 왜 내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 것일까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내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필요한 것, 지금 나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그 오백만 원의 관심을 갖고 계실까요? 뭐 하나님께서 그런 관심을 갖고 계신지는 알 수가 없죠. 근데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명확한 것이 있다면 그 대상은 바로 나라고 하는 존재일 것입니다. 내 주위를 둘러싼 여러 환경이나 상황들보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내가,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을 보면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지으신 다른 어떤 피조물보다도 가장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대상이 바로 나, 우리 자신인데, 우리는 반대로 너무나도 존귀한 나 자신보다도 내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다른 피조물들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안전하게 해줄 것만 같은 우리 집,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만 같은 더 많은 재정이나 나를 더 사랑해줄 것만 같은 다른 관계들, 내가 세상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니까 정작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기도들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정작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나를 제외한 다른 것들에 대한 기도를요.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해요. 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저렇게 달라지게 해주세요. 이런 변화들을 위해서 기도해 보신 적이 있진 않으십니까? 그런 기도들이 정말로 나를 위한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뭐 그런 기도가 완전히 잘못됐다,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물론 성경에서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는데요. 어떤 도시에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한 재판장이 있었고, 그 한 과부가 그 재판장을 찾아가서 자신이 당한 억울한 일을 좀 해결해 달라고 가서 그 재판장에게 요청을 하니까 그 재판장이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저 과부의 문제를 내가 지금 해결해 주지 않으면 저 과부가 또 나를 찾아와서 나를 괴롭게 할까 봐. 그래서 자신의 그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처럼 하물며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신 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시겠냐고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상황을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상황의 기도도 들어주신다는 거죠. 이 비유에서 사람들이 기억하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근데 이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거예요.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하나님께서 그 원한을 풀어주시기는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겠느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지? 그러니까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저 이거 해주세요 하고 안 되고, 기도해서 안 되면 낙심하고, 하나님 역시 안, 돼, 안 계시나 보다 하고 내 뜻대로 안 되면 떠나고, 하나님을 향한 관심 어린 기도보다 여전히 내가 주인 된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는 기도가 내 주위에 만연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원한 삶이 주어졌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의 기도가 그들의 관심이 영원함이 아니라 여전히 이 세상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이방인들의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기도가 무엇인가요? 어떤 한순간을 염려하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라고 하는 그 사소한 것들, 내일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기도가 이방인들의 기도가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한낱 내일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소망하는 사람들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화면에 있는 바른성경 버전으로 우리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함께 읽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길지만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이것들을 쓴 것은 너희가 영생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다. 그분을 향하여 우리가 가지는 확신은 이것이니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어주신다는 것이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그분께서 들으시는 줄 알면 우리가 구한 것들을 그분에게서 받는다는 것도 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영생을 가졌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을 들어주신다는 것과 이미 그것을 받았다는 것을 확신한다는 거예요.
그 무엇이든지라고 말하는 그 무엇이 내 뜻대로 구하는 그 무엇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라는 걸요. 요한은 이미 이런 비슷한 기도 요청을 요한복음을 통해서도 많이 남겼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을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것에 밑줄을 긋겠지만 우리의 관심이 내가 아니라 주님께 향할 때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뭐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 그 다음 장에서도 똑같이 등장합니다. 십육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주신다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기도의 끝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말을 붙이는데, 정작 그 기도가 우리가 그렇게 말만 붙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하다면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의 기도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가 이방인으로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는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그 기도들이 잘못되었냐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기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대하는 것처럼 아버지께 필요한 것들을 요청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누릴 수 있는 복들을 가장 선하신 방법과 계획으로 예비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이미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미 우리에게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재물을 얻을 능력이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충분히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언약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그러한 삶 너머에 있는 영원한 삶을 구하는 기도에 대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그 기도가 무엇인지를 배워갈 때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제자였던 요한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 기도는 그 기도의 초점이 이 땅에 있는 것을 구하는 그 삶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영원을 사, 살아가는 사람들이 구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말하고 있는 그 영원한 기도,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그 기도의 중심이 무엇이냐면 요한은 그것을 가리켜서 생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최우선 관심인 영혼의 생명을 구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그 기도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를 요한이 그 다음 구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십육 절을 보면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라고 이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말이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좀 현대적인 언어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 옆에 있는 형제가, 그 형제가 지옥 가야 할 사람이 아니면 그 형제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져 나갈 정도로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형제가 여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도 가만히 있지 말고 그것을 내 힘으로 어찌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보다 무엇보다 나에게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의 마음처럼 마찬가지로 내 옆에 있는 형제에게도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처럼 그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보여주는 세상을 이기는 그 영혼의 생명을 살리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죽음 가운데 빠져있는 자들을 건져내기 위한 생명의 기도. 그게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본질된 기도의 제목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주위에도 여전히 이런 기도가 필요한 영혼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여전히 하나님께로부터 멀게만 느껴져서 죄를 짓고 살고 있는 것만 같아서 하나님 좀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우리의 가족들이나 형제들, 이웃들이 우리 주위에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 지옥 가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기도하는 거 말고 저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믿음의 주요 생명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기도가 그들에게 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여전히 이 세상이 악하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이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안에 있는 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것을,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먼저는 우리 스스로를 지켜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그 우상 앞에 절하기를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관심을 갖고 계시는 나의 생명을 살리는 기도, 내 형제의 생명을 살리는 기도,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의 생명을 살리는 기도, 이 땅이 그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가득 채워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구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찬양하고 우리의 생명을 구하는 기도로 이 시간을 기도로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초대하신 그 주님의 이름을 구하며 우리 영혼을 살아가는 자녀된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